베드로전서 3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아내된 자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하라. 이는 혹 도를 순종치 않는 자라도 말로 맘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니. 자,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자, 이 본문에서 보시면 아내 역할 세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는 가정에서 신앙이 출발된다 그랬는데, 가정에서 아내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기 위해서 첫 번째 필요한 게 뭐냐? 남편에게 뭐라고요? 순복하라 그랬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남편이기 때문에 순복하랍니다. 순복하라는 말은 순종하고 복종하라는 뜻인데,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남편을 앞세워라 그런 뜻입니다. 남편을 나타나게 하라 그런 뜻입니다. 남편이 남편을, 여러분 아시죠? 아내는 남편을 띄우게 되면 자기도 어때요? 덩달아서 어떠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내로서 제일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그 잠언 30장에 보시면 현숙한 여인 나오거든요. 그 현숙한 여인 중에 바로 나오는 게 남편 얘기거든요. 그래서 남편을 섬기고 남편을 하늘처럼 순종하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가 뭐냐? 같이 읽었던 4절 말씀에 보면 온유하다라는 말이 나왔죠. 온유라는 말은 뭐냐면 부드럽다, 밝다 이런 뜻입니다. 아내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온유한 겁니다. 밝은 겁니다. 정말 형광등처럼 자기의 얼굴을 통해서 이렇게 쫙. 그리고 세 번째 4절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안정한 심령이라고 하죠. 세 번째, 안정한 심령. 안정한 심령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상황에 의해서 요동되지 않는 마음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환경과 상황에 의해서 요동되지 않는 마음을 안정한 심령이라고 하는데, 아내가 갖춰야 될 것은 이 세 가지더라. 그래서 안정한 심령이라는 것은 환경과 상황이 없이 남편이 실패하거나 지쳤을 때, 힘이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보 힘내요. 에? 내가 있잖아요. 주님이 계시잖아요. 내가 당신 편이잖아요. 이렇게 말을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힘들고 지쳐있는데 실수했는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아무 말을 안 하는 걸 떠나서 더 힘들게. 원래 아내를 성경에 보면 돕는 배필이라고 하죠? 그죠? 하와를 돕는 배필로 만들었잖아요. 이 돕는 배필이라는 말이 뭐예요? 배필이라는 말은 응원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어떤 환경과 상황에 아랑곳하지 않고 아내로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남편을 응원해 주는 겁니다. 남편을 응원해 주는 겁니다. 자, 이게 아내의 역할입니다. 남편을 항상 정말 하늘처럼 떠받고 어떻게든지 남편을 나는 죽다 하더라도 남편이 정말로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자 보세요. 6절을 보세요. 6절을 보시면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같이 읽죠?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함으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사실 사라는 아시죠? 아브라함이 이 사라를 두 번 누나라고 속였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겁쟁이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라는 아브라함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충성되기 위해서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충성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남편을 순복하고, 그리고 항상 항상 아내가 어떤 얼굴 표정을 짓느냐에 의해서 그 집안이 어두울 수도 있고 밝을 수도 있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내 역할 되게 힘들죠? 그죠? 남자는 더 힘듭니다. <laughs> 저런 말해야겠습니다. 이 남편은 더 힘듭니다. 여기 뒤에 가면 남편은 더 힘들어요. 원래 마태복음 19장에 보면 둘이 한 몸을 이루지니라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1 더하기 1은 원래 2 해야 되는데 몇이죠? 1이지 않습니까? 두 부부가 하나가 되니까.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즉 내가 저 남자를, 저 아내를 내 남편으로, 내 아내로 세우기 위해서는 절반에 뭐가 있어야 된다면 포기가 있어야 돼요. 절반의 포기가 없이 그대로 살게 되면 반드시 갈등과 싸움이 일어납니다. 아내로서 내가 해야 될 게 뭡니까? 이거요. 이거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